그린 뉴딜을 추진하고 있는 광주시가 무공해차 전환을 가속화하기 위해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확대 지원합니다. 전기차 보조금 지원 물량은 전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이상 증가한 이천팔백십구 대며 대상 차종은 서른 개사 칠십오 종입니다. 보조금은 일반 전기 승용차 기준 최대 천백만 원, 전기 화물차는 소형 기준 천팔백만 원으로 차량 가격이 오천오백만 원 미만인 경우 보조금 전액이 지원되고 오천오백만 원 이상 팔천오백만 원 미만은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등 자동차 성능과 차량 규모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우리 시는 전기차 대중화를 위해서 차상위 이하 계층에서 전기 승용차를 구매하거나 소상공인 등이 전기 화물차를 구매하면 비 지원액의 십 퍼센트를 추가 지원하고 있으니 시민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신청 자격은 신청일 기준 광주시에 구십 일 이상 주민등록이 된 시민과 광주 지역 내 사업장이 위치한 기업 단체 등이며 신청은 십오 일 이후 환경부 무공해차 통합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전기차 구매 보조금 지원으로 광주시가 그린 뉴딜 실현에 한 발짝 더 다가가길 기대해봅니다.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